안녕. 우산이 계속 서 있었어. 저 우산 뭐지? 나 이거 계속 찾아 보고 어 계속 연불화 우산이 저기.

잠깐만요. 생각 세개 해달라고. 어봐있어가빠 오빠, 오빠, 오 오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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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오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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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빠 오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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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? 엘베. 안 돼. 엘베 안 되는데. 엘안되는 엘베 안안 돼. 안이야 <laughs> <깜짝이야. 웃음> 인사할 수있 잡아. 근데 또 어, 안 어, 비켜주세요 어 조심조심 비켜주세요어 조심. 어, 어, 어. 갈게 갈게 오빠 생일 노래 불렀어요 안에서 어. 아이 조심조심 어. 어. 아, <laughs> 안녕 갈게 네, 안녕. 가세요. 자 어, 여기까지만 앞에. 여기까지만 네, 오빠. 어. 네 가세요. 안녕. 어, 가요. 갈게. 갈게. 안녕. <놀람이 놀람이> 좀더뛰어다 붙잡고 싶어요 비둘서워무서